안녕하세요. 드라이브라인 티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한국이 전 세계 방위산업계를 다시 한번 놀라게 만든 차세대 미래형 기관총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단순히 총 한 자루가 아니라 앞으로의 전투 개념을 완전히 뒤바꿀 스마트 웨폰 시스템의 핵심이라고 불리는 무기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 무기의 성능, 기술적 특징, 실제 전장 적용 가능성, 그리고 추정 가격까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이 무기는 한국방산업체가 최근 공개한 K29 네오 머신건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름에서 느껴지듯이 단순히 기존 K 이십오, K 이십이 같은 경기관총의 후속 모델이 아닙니다. 완전히 새롭게 설계된 차세대 모듈형 기관총으로 인공지능 기반 사격 보조 시스템과 전자식 탄도 제어 기술이 결합되어 있습니다. 외형부터 살펴보면 기존 기관총보다 훨씬 가볍고 날렵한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카본 복합 소재와 티타늄 합금을 사용해 전체 무게는 약 육 점 팔 킬로그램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이는 동급 미군의 엠 이사공보다 삼 킬로그램 이상 가벼운 수치입니다. 하지만 가볍다고 해서 내구성이 떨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총열에는 고온 플라즈마 처리 기술이 적용되어 일만 발 이상 연속 사격에도 열변형이 거의 없다고 합니다. 가장 주목할 점은 바로 AI 사격 제어 시스템입니다. 이 시스템은 사수가 조준할 때 내장된 스마트 센서가 자동으로 거리, 풍속, 각도, 심지어 표적의 움직임까지 계산해 즉각적으로 탄도 보정을 해줍니다. 즉, 조준선이 살짝 빗나가더라도 실제 탄환은 표적을 정확히 맞추도록 보정됩니다. 이 기술은 이미 일부 전차나 스나이퍼 시스템에 적용되던 개념이지만 기관총 같은 자동화 기급에 적용된 것은 세계 최초라고 합니다. 여기에 추가된 기능 중 하나가 지능형 냉각 시스템입니다. 기존 기관총의 가장 큰 문제는 과열입니다. 하지만 K 이십구 네오 머신건은 사격 중 열감지 센서가 온도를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고 특수 냉각액이 자동 분사되어 온도를 조절합니다. 이 덕분에 장시간 연속 사격이 가능하고 총열 교체 주기가 기존보다 세 배 이상 길어졌습니다. 탄약 시스템 역시 혁신적입니다. 새로운 육 점 팔 밀리미터 하이브리드 탄환을 사용하며 이는 기존 오 점 오육 밀리미터 탄보다 관통력은 사십 퍼센트 이상, 사거리도 약 삼십 퍼센트가 향상되었습니다. 게다가 탄피는 경량 합금으로 제작되어 탄약 무게가 줄었기 때문에 병사의 휴대 부담도 크게 감소했습니다. 사격 모드는 완전 자동, 점사, 단발 모드 외에도 스마트 추적 사격 모드가 추가되었습니다. 이 모드는 내장된 에이아이가 표적을 자동으로 인식하고 움직임을 분석해 사수가 방아쇠를 당기는 순간 가장 효율적인 타이밍에 사격을 실행합니다. 사실상 반자율형 공격 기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실제 테스트에서 이 무기는 일 분당 최대 구백 발의 연사 속도를 보였고 유효 사거리는 약 천팔백 미터, 최대 사거리는 삼천 미터에 달했습니다. 특히 사격 시 반동 제어 알고리즘이 자동으로 작동해 기존 기관총보다 명중률이 약 육십 퍼센트 이상 향상되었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소음 억제 기술 또한 놀랍습니다. 총구에는 하이브리드 suppressor가 장착되어 있는데 이 장치는 단순히 소리를 줄이는 것을 넘어 탄환의 열 흔적과 섬광까지 감지되지 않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적외선 감시 장비에도 탐지 확률이 극도로 낮아진다고 합니다. 결국 야간 작전이나 스텔스 작전에서 큰 이점을 가지게 되죠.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부분, 바로 가격입니다. 공식 판매가는 공개되지 않았지만 한국방산업계 내부 자료에 따르면 기본형 K-29 네오의 단가는 약 사만 팔천 달러, 한화로 약 육천팔백만 원 정도로 추정됩니다. 이는 기존 기관총보다 약간 비싼 수준이지만 AI 모듈과 스마트 센서, 냉각 시스템을 포함한 것을 감안하면 가격 대비 성능비는 상당히 뛰어난 편입니다. 특히 대량 생산 시 가격은 삼만 달러 선까지 낮출 수 있다고 합니다. 이 무기의 개발 목적은 단순히 한국군의 무장 강화를 넘어서 전 세계 수출 시장을 겨냥한 글로벌 플랫폼이라고 합니다. 이미 몇몇 동남아 국가와 중동 지역에서 관심을 보이고 있고 나토 규격 호환 버전도 시험 단계에 있다고 하네요. 이제 실제 전장 적용 시 어떤 장점이 있을까요? 우선 소규모 분대 단위 작전에서 AI 보조 조준 기능이 병사들의 사격 효율을 크게 높일 수 있습니다. 적은 병력으로도 더 높은 화력과 정확도를 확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무인 지상 차량이나 드론 플랫폼에 장착할 수 있도록 모듈화되어 있어 미래형 전투 시스템과도 완벽히 호환됩니다. 실제로 한국 육군은 이 무기를 장착한 자율순찰 로봇을 이미 실험 중이라고 합니다. 에이아이가 표적을 식별하고 사람의 승인하에 자동 조준 및 사격까지 수행하는 형태죠. 즉, 사람이 직접 위험 지역에 들어가지 않아도 화력 지원이 가능하다는 의미입니다. 이쯤 되면 이게 진짜 현실이야 하고 놀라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하지만 한국은 이미 AI 전투 시스템, 로봇 사격 플랫폼, 스마트 탄약 등 다양한 미래형 무기 기술에서 세계적인 수준에 도달했습니다. 이 기관총은 그 모든 기술이 한데 모인 결과물이라고 할 수 있죠. 특히 흥미로운 점은 이 무기가 완전히 디지털 네트워크에 연결된 무기라는 것입니다. 전투 현장의 각 무기는 전술 데이터 링크를 통해 서로 연결되며 지휘본부에서는 각 병사의 사격 위치, 탄약 잔량, 표적 정보까지 실시간으로 파악할 수 있습니다. 이런 네트워크 기반 전투 개념은 이미 미국과 이스라엘이 추진 중이지만 한국은 이를 훨씬 더 작고 가볍게 구현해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K-29 네오 머신건이 향후 십 년간 세계 소형화기 시장의 판도를 완전히 바꿔놓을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특히 한국이 독자적으로 확보한 AI 알고리즘과 저전력 전자 제어 기술은 미국, 유럽 업체들이 쉽게 모방하기 어렵다고 합니다. 이 무기가 실제 배치되면 전투원 한 명이 수행할 수 있는 전투 효율이 과거보다 두 배 이상 높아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한 명의 병사가 마치 팀 단위의 화력을 낼 수 있게 되는 셈이죠. 이것이 바로 한국이 추구하는 차세대 전투 개념, 스마트 솔저 시스템 위 핵심입니다. 영상 후반부로 갈수록 느껴지는 건 이 무기가 단순히 총을 더 빠르게 쏘는 도구가 아니라 전투 환경 전체를 하나의 네트워크로 묶는 지능형 무기 플랫폼이라는 점입니다. AI, 센서, 데이터, 통신, 올인원. 그야말로 미래전의 실체를 미리 보여주는 상징 같은 무기입니다. 현재 한국은 이 기관총 외에도 AI 스나이퍼 시스템, 전자식 수류탄 발사기, 드론 연동 전투 장비 등 수많은 차세대 무기를 개발 중입니다. 이 모든 것이 완성되면 한국은 단순한 무기 수입국이 아니라 진정한 기술 기반의 방산 강국으로 자리매김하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하자면 K K29 네오 머신건은 경량화, 스마트화, 자동화의 세 가지 혁신을 모두 이룬 무기입니다. AI 조준, 냉각 시스템, 차세대 탄약, 네트워크 연결성, all combined. 가격은 다소 높지만 성능과 실용성을 고려하면 충분히 가치 있는 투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 이 무기가 실제로 전투 현장에 투입된다면 세계 군사 전문가들이 다시 한번 한국의 기술력에 놀라게 될 겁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한국의 차세대 미래형 기관총 리뷰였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놀라운 한국의 미래 무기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